착하게 생겼다. 이 집 식구들은 참 착하게 생겼네. 아, 참 진호는 공부 잘하게 생겼어. 말 잘 듣게 생겼어. 어머니한테 효도하지? 응, 응. 진호는 참 그래. 응, 좋지? <laughs> 그래, 말 잘 듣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듣긴 했습니다. 하지만 여자들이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. <laughs> 어렸을 때는 <laughs> 어렸을 때는 약간 이제 감우성 씨라고 있어요. 감우성 씨를 닮았다는 얘기도 진짜 요만큼 들었으면 요만큼. 죄송합니다. 사과드리겠습니다. 사과드리겠습니다. 네. 감우성님 눈웃음 주름 닮았어요. 아, 웃겨. <laughs> 아니, 누구나 아 누구나 전성기 시절 있는 거 아닙니까? 어? 전성기 시절 얘기하는 거 그렇게 잘못됐습니까? 감우성이라고 불렸죠. <laughs> 못됐다 진짜. 아이고, 감우성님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이, 감우성님 직접 제가 좋아하는 배우님인데 제 방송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. 으이그 으이그 장난꾸러기 밝히라고 해놓고서 그 밝혔더니만 또 이렇게 사람 무안 주고 공개적으로 저격하고 이런 분들이 진짜 나쁜 분들이란 말입니다. 어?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참지 못하고 대중분들의 이런 비난, 그 평정심을 유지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, 아, 열폭하고 또 급발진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.